응, 꼭
안녕하세요. 오늘은 닭백숙 먹방을 해볼 거예요.
고소하고 맛있어요.
고소하고 맛있네요.
뜨끈하고 동원아. 비 오는 날이라 뜨끈해서 맛있어요. 해야지.
비 오는 날이라 추운데 맛있네요.
그 가시나좀 크게 해야지. 부룩부룩 해. 맛있어요? 크게 말해야지요.
네, 맛있습니다.
음. 그거 닭백숙 아니고 오리백숙이에요.
오리백숙입니다.
음. 고소해요? 고소해요?
네.
아, 후룩후룩 맛있지요? 짱이랍니다 해야 돼. 후룩후룩 해야지. 그, 그 눈, 눈나 좀 치고. 음.
닭보다 오리가 더 뼈가 많네요.
그래요?
네.
배속이 뜨뜻하다 해야지.
거의 다 먹었다.
맛있어요? 배속이 뜨뜻하지요?
네.
네. 짱이에요 해야지.
거의 다 먹었다.
그걸 홀짝 마셔야지, 이제. 들고.
아니, 뺐다고 있을까봐.
그리고 국물을
아니야. 야.
오리백숙이에요. 오리백숙 해야지, 너무.
오리백숙.
크게. 뜨끈하게 맛있다.
음, 맛있어. 다 먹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.